오늘은 마태복음 21장 23절에서 31절 감사가 나오면 산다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마음속으로 미워했지만 백성들을 두려워해서 겉으로 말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믿음만이 진짜 믿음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비유로 이렇게 묻습니다. 한 사람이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가로되 아버지여 가겠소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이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가로되 싫소이다 하더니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비의 뜻대로 하였느뇨. 그러니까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믿지 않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맏아들 같은 사람들입니다. 겉으로 순종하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절대로 자기 생각을 내려놓지 않습니다. 신앙도 자기가 정한 대로 하고 예배도 자기가 정한 대로 하고 금식도 자기가 정한 대로 하면서 자기 믿음만 훌륭하다 합니다. 그들이 아무리 신실한 행동을 하고 경건하게 산다고 해도 모두가 자기가 정한 대로 하는 것이니 그것은 진정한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둘째 아들처럼 자기 생각대로 산 것을 뉘우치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크리스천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생각, 자기 판단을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크리스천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자기 생각을 내려놓을 수 없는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진정한 신도가 아닙니다. 대신에 설사 죄를 지으며 살았다 해도 예수님을 만나 회개할 수 있는 자, 자신을 죄인이라 여기며 겸손할 수 있는 자가 하나님 눈에 진정한 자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와 창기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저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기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종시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윤리적인 죄, 육신적인 죄보다 더 큰 죄가 교만입니다. 어떤 경건한 삶보다 더 훌륭한 것이 회개하는 삶입니다.
겉으로 남보다 경건하게 산다고 교만하면 그것은 겉으로 손가락질 받고 사는 세리나 창녀보다 더 못한 삶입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의 중심에 겸손함이 있는지, 자기 뜻을 접고 하나님 따르려는 순종하는 마음이 있는지, 감사가 있는지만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겉모습으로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판단하고 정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은 저러니 나보다 믿음이 없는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또 나는 이러저러하니 저 사람보다는 믿음이 좋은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가장 외면하시는 것은 바로 이러한 교만인 것을 깨달아야겠습니다. 하나님이 마음속에 계시면 첫 번째로 나타나는 증상이 회개라고 했습니다. 지금 회개가 없으면 내 마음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것 아닙니다. 배우자와 자식과의 관계에서 또 이웃과의 관계에서 회개가 없고 손가락질만 하고 산다면 그것은 사탄을 따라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함께 하시면 우리는 무조건 먼저 회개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위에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이 내게는 과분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고 감사하게 됩니다. 지금의 내 삶이 내게 너무 과분하다는 생각으로 감사하게 됩니다. 그렇게 감사로 충만하면 내 영은 생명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감사가 나오면 산다라는 설교 제목이 생각납니다. 병들고 죽은 영혼은 감사하지 못합니다. 감사만 나오면 질식 상태에 있던 내 영혼은 숨을 쉴 수 있고 그 어떤 상황에서도 우린 살 수 있습니다.